네, 안녕하세요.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. 이번에 어, 히어로분들이 워낙에나 이제 딜이 좋다 해서 오, 듀블 형님들도 날라댕겨요. 근데 막 그 확실히 근데 그게 좀 좋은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이제 한번 히어로 형님 한번 구경 가봅시다. 히어로 형님 딜이 아 근데 약간 배틀메이지 보고 와서 그런가 그 정도인가 싶은, 아 음악님은 두 개를 다 잡고 계시구나. 위아래로 딜이 좀 빨, 빠르게 잡긴 하는데 막 엄청 센 건 아닌 것 같은데? 어 아, 근데 뭐 그렇게까지 센 것 같지가 않은데요, 여러분들? 그 정도인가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? 아니, 아, 왜냐면 다른 레벨 센 영화들이 딜이 엄청 많이 들잖아요. 어, 근데 돌진이 육십만씩 뜨긴 하네. 그러니까 데미지가 세긴 센데 고레벨 형님들 사냥 구경 왔는데 생각보다 히어로가 그 정도까지 강하진 또 않네요. 말론 엄청 세다고 들어서. 아, 근데 오타라서 좀 더 센 건가? 사타가 아니라? 오십만, 사십만, 오십만 뜨는데 평균 이십만이니까 올 십일 퍼센트인데 아닙니다. 살아남았습니다. 그래갖고 이제 뭐 다른 캐릭터를 저희가 안 보고 왔으면 이게 사기라고 느낄만한데 이미 그 다른 레벨 높은 형들도 보고 왔잖아요. 거기에 비하면은 막 왜 막 아까 메카닉이 사십만씩도 뜨고 했는데 삼십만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근데 아 시원시원하긴 하다. 오십만도 뜨네 오타인데. 어 오십만 육십만씩도 한 번씩 뜨고 그 이게 제일 높은 데미지가 이게 음악님 히어로는 왜 편차가 데미지 편차가 이렇게 큰 거죠? 높은 데미지 뜨는 건 차이가 크네. 파이널 어택 데미지인가? 뭐가 이제 데미지가 하나가 맨날 더 높아요. 같이 똑같은 식으로 안 뜨나봐. 어 육십삼만도 뜨네요. 어, 예. Mastery 뭐시기가, 아, 숙련도가 낮아서, 숙련도가 낮아서 그런 거구나. 네. 가지고, 아, 근데 잘 녹인다. 보면. 그래갖고 이제 보면 경험치 먹는 것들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혼자서 두 개 쓸고 있으니까. <laughs> 아, 안 그래도 바로 올라왔습니다. 예. <laughs> 이제 듀블은, 아, 네, 아, 네, 아, 나 빨리 레벨업 해갖고 좀 세지면 재밌겠다. 가디언즈에서 이렇게 마, 맛있게 사용하는구나. 근데 베베 뺑뺑이가 제일 좋아 보이긴 합니다. 보니까 막상 제가 다른 딜러들 안 보고 왔으면은 이게 좀 세다 느꼈을 텐데, 마지막 한번 우리 뭐야 은경님 한번 구경 가죠. 네, 안녕하세요. 마린시티 알파크입니다. 이번에 이 랭킹 일 등 형님들 사냥을 좀 보러 왔는데, 야, 여기가 보면은 파티 조합이 바이퍼 <laughs> 안 됩니다. 사양하셔야 됩니다. 예. 바이퍼님이랑 그 다음에 메카닉 형님이랑 이렇게 하는데 이 조합이 지금 삼 인이에요. 비숍이랑 메카닉이랑 바이퍼. 근데 이제 보시면 레벨이 바이퍼 형님이 어, 백육십칠인데 메카닉의 공속을 빠르게 해주는 거죠. 윈드 부스터로. 그리고 바이퍼분도 생각보다 데미지가 센데 문제는 공속이 좀 느리긴 합니다. 상대적으로. 보면은 이제 에너리파 갈기는데 한 사십이만씩 뜨죠, 여러분들. 네 방인데 한 백육십만씩 광역으로 네 마리 이렇게 갈겨버리면은. 근데 나중에 돼가지고 제가 봤을 때 부기에서 한 여섯 마리씩 갈기면 더 셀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사냥 피로도가 좀 낮은가 싶어서 하는 것 같은데 경험치도 또 잘 먹어요. 여기 삼 인으로 또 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거의 한 칠십만, 팔십만 가까이 먹고 마리수 제한도 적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많이들 사냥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랭킹 좀 높으신 비숍 형님들 딜을 한번 볼까요? 그 이십오만. 그래도 이제 다 올크리 떠가지고 방당 한 백만 정도? 그래서 옛날에 이제 그 그거 있을 때는 좀 심했죠? 이제 속성딜 있을 때는 거의 한 오십만씩 이렇게 막, 어, 근데 지금도 사십만씩은 뜨긴 하네요. 그래서 이것도 아마 그 강해지는 거 쓰면은 그때는 또 딜이 세져서. 근데 이제 아케네임이랑 쌓이고 하면은 다들 이제 버프들 받고 시너지 받고 하면 비숍님들도 절대로. 근데 비숍분들은 좀 여기서 불편하겠다. 좌우로 좀 움직이면서 쏴야 되니까. 그래서 약간 비숍님이 좀 고생하시는 것 같고, 나머지 이제 메카닉 분들이랑 바이퍼 형님처럼 사거리 긴 직업들은 와가지고 여기서 그냥 쭉쭉 갈기면 세상 편안한 사냥이 가능하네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뉴트에서 이제 혹시 사용하는 거 보면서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한다. 그리고 이게 윈드 부스터가 있어갖고 지금 공속이 되게 빠른 겁니다. 메카닉 같은 경우는 이제 데미지 한방 딜은 가끔씩은 더 높게 뜨거나 하겠지만 크리 확률이 바이퍼가 훨씬 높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바이퍼가 좀 약간 좀 높이 뜨는 것 같고, 그래도 크리만 뜨면은 메카닉도 사십이만씩은 뜨긴 하네요. 근데 공속이 훨씬 빠르다 보니까 이렇게 피스트 단일 딜은 요 정도로 해가지고 보스 잡을 때 단일 딜은 이렇게 뜨는 것 같습니다. 이십만씩 여섯 방, 여덟 방이었나? 그게 아마 피스트가? 여섯 방, 여덟 방이가 그런데 단일 딜도 그래도 막 많이 약하진 않는데 물론 이분들이 다 템이 제일 끝판왕이긴 합니다. 어, 여덟 방이라서 한 백육십만. 거기에 버프들이나 이런 게 근데 아직 샤프랑 이런 게 없어서 그렇지 샤프까지 받고 하시면은 또 엄청 올라갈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샤프 구하기가 좀 쉽지가 않죠. 그 딜이 센 만큼 더 많이 잡으니까 뉴트 쪽은 또 이런 식으로 사양 가능하니까 바이퍼 키우시는 분들도 보시면 희망을 품고 빠르게 올릴만한 것 같아요. 나중에 되면은 리-, 타임리프도 있겠다, 딜도 좀 센 편이겠다. 그래서 바이퍼도 한번 다음에 기회 되면 좀, 게다가 이제 체력도 높아가지고 그 혼텔에서 죽지도 않고 타임리프까지 있으니까 여러모로 좀 괜찮은 캐릭이지 않나. 바이퍼도 한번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 좀 키워볼 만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. 힘 기반이어가지고 그렇긴 하지만.
그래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. 출연해주신 우리 응디님이랑 악령님이랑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곧 이름을 기억해야 될 우리 바이퍼 형님, 크랙님, 어, 머지않아 해적 랭킹이 되실 형님인 것 같습니다. 경험치 올라가는 거랑 템이랑 생각해보면 금방 성장하시지 않을까 싶네요. 그래서 다음에도 또 이런 재밌는 사냥터들, 고레벨 형님들 어떻게 사냥하는지도 한번 다 정리해가지고 올릴 테니까요. 다들 보시고 레벨업 열심히 하면 좋을 것 같네요, 여러분들. 화이팅!
안녕히 가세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.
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